여기가 어디냐면 바로 제주도에서 여기만한 맛집이 없다는 바로 최고의 설렁탕 맛집이지.
어디야? 제주도에서 없다는
냄새 너무 좋아요.
근데 진짜 좋지?
설렁탕, 도가니탕, 꼬리곰탕, 모듬수육, 도가니수육, 꼬리수육, 막걸리.
고기 추가요.
<laughs> 뭐 먹을까?
<laughs> 나 도가니탕.
저도요.
나는 그렇다.
도가니.
설렁탕.
도가니가 뼈에 좋았던가?
네.
도가니탕은 스태미너 증진, 피부 미용, 기력 회복에 아주 좋은 보양식입니다. 라고 써있네요.
오케이, 오늘 스태미너 증진.
예, 예.
랄랄랄라, 감사합니다.
온다, 온다, 온다.
우와! 맛있겠다. <coughs> 아, 나 진심 설레 걸렸어.
여기 2명 도가니요.
아, 감사합니다. 같이 집히네.
흰산.
우리 서영이 이제 다 컸네. 막내라고.
네. 봅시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뭔가 봐요.
후추 넣었어?
오.
네.
아니요, 안 했어요.
이랬는데 안 넘어가요. <laughs>
자, 물을.
아, 진짜 너무 많이 넣었나 봐.
일단 밥을 먼저 먹어.
이렇게 찍어서.
진짜 도가니 진짜 맛있다.
그죠?
와, 진짜 맛있다.
국물 먹어볼까?
나만 그런가?
국물 엄청 뽀해.
오예?
응. 엄청 맛있어.
맛있어?
아, 진짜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도가니 빨리, 도가니 빨리.
건강한 맛이야?
양도 많아요. 나 도가니 양 이렇게 많은 집 처음 봐.
나도 먹을래. 하나만 줘.
그래, 나도 도가니.
이게 말캉말캉한 거 잘 못 먹는 사람들 있잖아. 그런 사람들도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그걸 뭐라지?
근데 난 어렸을 때는 도가니 못 먹었는데 지금은 먹어요.
이질감이 없다. 아, 진짜?
원래 다치면은 이거 먹잖아요. 뼈 다치면은 건강해지라고, 튼튼해지라고.
네?
도가니 맨날 잘 먹었어, 엄마가.
맞아요.
맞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맛있다.
원래 김치 맛있는 집이 맛집이랬어. 김치를 먹어보겠어?
맞아.
나는 이렇게 밥을 말아서
나도 말래.
먹어주면 진짜 맛있어.
뜨거워.
아, 이거 도가니 이거 진짜 일냈다.
근데 설렁탕은 뭐니 뭐니 해도 난 깍두기랑 먹어.
맛있다.
근데 이렇게 넣어서 먹으면 언젠가는 깍두기 국물이 들어가 있게 되더라.
맛있다.
나 얹어 먹는 게 제일 좋아. 이걸 이렇게 큰 걸 서비스로 주신 우리 사장님께 감사의 박수!
와우.
아, 너무 친절하시다, 근데.
누가요?
사장님이요.
아, 언니. 전 줄 알았죠. 와.
자,
뭘 싸서 먹을까?
아, 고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고기가 너무 많은데 이
나는 꼬들꼬들.
난 이거 먹어봤으니까 이거 먹어볼래.
고기는 안 먹어.
버섯이랑 싸서?
고기를 이렇게 소스에 이렇게 찍어서.
이거 버섯 향이랑 고기랑 너무 좋아. 어떡해. <laughs>
고기가 너무 부드럽고 보면 탱글탱글해. 이 국 안에 들어있을 때랑 느낌이 다른 것 같아.
맞아요.
아?
엄마 보고 싶어요.
근데
엄마 보고 싶다.
나머지 멤버들 너무 보고 싶다. 같이 와서 먹으면 너무 좋아할 텐데. 아, 나 진짜 너무 배불러다.
나도.
와.
없어, 이제.
<laughs> 그렇게 먹게 된다니까, 언니?
짠할까, 마지막 고기? 네.
어, 좋아.
하나, 둘, 셋.
둘, 셋, 짠!
건강해지세요.
잘 먹었습니다.
근데 느낌이 너무 좋아.
마지막까지 맛있어.
이렇게 든든하게 먹어서 언니 힘낼 것 같아.
너 너무 든든했어. <laughs>